박지성 유니폼 갖고 싶은 사람! 넥슨 크리에이터즈 소다를 후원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박지성 유니폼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추가로 제가 쿠폰을 여러분들한테 뿌릴 수가 있게 됐어요. 저도 조금 전에 확인해가지고 쿠폰 삼만 장을 받았는데 지금 제가 순차적으로 쿠폰들을 이런 식으로 싹 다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잔여 쿠폰이 이만 구천구백팔십칠 개가 남았어요. 빠르게 빠르게 크리에이터즈 소다 후원하기 등록을 누르시고 여러분들 쿠폰 매일매일 받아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소다 크리에이터즈 후원 등록하고 쿠폰도 받고 그 다음에 추첨을 통해서 박지성 유니폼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소다 크리에이터즈 등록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이벤트 하나 더 있습니다. 매일매일 한 분을 뽑아서 여러분들 저희가 구글 기프트카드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하지만 요것도 크리에이터즈 소다 후원하기를 등록을 하신 분들의 하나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플러스 매일매일 소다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에다가 여러분들이 소다 화이팅이라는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매달 말일날 일괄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소다 크리에이터즈 제발 제발 등록 좀 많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보고 오셨죠? 네, 여러분들 뭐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뭐 크리에이터즈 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넥슨 크리에이터즈에서 이제 소다를 등록을 해주시면은 쿠폰 나가는 게 있습니다. 쿠폰 나가는 게 뭐냐? 일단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이거야, 이거. 여러분들 이건데, 예, 보면 여기 여러분들 이렇게 소다 보이시죠? 예, 소다가 있어요. 넥슨 크리에이터즈에 소다 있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올라갔어요. 칠백이십구 명이에요. 어, 칠백이십구 명이고 요거 여러분들 진짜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냥 후원하기 눌러만 주시면 뭐 여러분들이 뭐 현질 하시는 거에서 뭐 그냥 제가 포인트 조금 쌓이는 건데 이제 그 포인트 쌓여가지고 뭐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이벤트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할 거고, 어, 후원하기 누르면 뭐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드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쿠폰이 있거든요. 쿠폰이 있는데 여러분들 크리에이터즈 쿠폰 이벤트 이게 있어요. 이게 쿠폰 직접 발송을 누르면 지금 이렇게 저에게 보이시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제가 이제 쿠폰을 보내는 건가 봐. 이렇게 보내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뭐 뭐 뭐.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보내는 거거든? 이 쿠폰을 보내면 여러분들이 이제 쿠폰을 또 받으시는 거예요. 음. 이거를 일일이 또 뭐 하나씩 보내야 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좀 계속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쓱쓱쓱 계속 보낼 겁니다. 네, 이거 뭐 방송 끝나고도 쓱쓱쓱 계속 보낼 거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이제 쿠폰 드리는 거 말고, 이 근데 이 쿠폰이 여러분들 굉장히 좀 좋은가 봐요. 이 쿠폰이 뭐냐면 게임하면서 뭐 필요한 뭐 재화들이 있잖아요. 뭐 티피도 있고 어, 재료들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뭐 티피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백억 드신 분들도 있고 팔십억 드신 분들도 있고 기타 등등 어, 그런 식으로 쿠폰 여러분들 많이 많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저 쿠폰이 이만 구천구백삼십 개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이따가 저거 다 보내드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아까 이벤트 한다고 말씀드렸던 거 박지성 유니폼이잖아요. 큰 결단을 내렸어. 여러분들한테 이걸 좀 드리려고. 예, 요거를 여러분 이거를 제가 좀 드리려고 해요. 박지성 유니폼, 유니폼 액자까지 전부 다 같이 드리는 거예요. 이거랑 안에 있는 거 박지성 어, 유니폼이랑 이걸 같이 드릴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드릴 거냐면, 저희가 크리에이터즈 기간이 두 달이에요. 팔월에서부터 구월이란 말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구월달 가서는 또 구월달에 또 다른 거를 또 할 거고, 일단 팔월달 기준으로 팔월 삼십일까지 뭐 후원 등록해주신 분들 저희가 종합해가지고 팔월 삼십일일 날 여러분들 저걸 진짜 랜덤을 돌릴 겁니다. 당첨되신 분께 제가 직접 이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 택배로 가기가 조금 빡셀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거를 뭐 직접 제가 찾아가서 이거 드리고 뭐 같이 밥도 먹고, 어 요거 여기에다가 뭐 원하실지 안 원하실지 모르겠지만 요 액자 뒤에다가 액자 뒤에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뭐 사인 추가적으로 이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어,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뭐냐? 근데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이거 받으실 분들은 넥슨 크리에이터즈의 소다 후원하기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인증을 전부 다 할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이 언제 이 이벤트 기간이 끝나고 가입을 하게 돼도 여러분들 다 떠요. 음, 여러분들의 그 유저 코드가 전부 다 있고 언제 가입했는지 전부 다 뜨기 때문에 어, 그거는 여러분들 진짜 빠르게 빠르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월 달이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매일매일 한 분을 선정을 할 거예요. 기프트카드 만 원 있죠. 만 원짜리를 총 삼십일 일이니까 그럼 삼십일만 원어치의 기프트카드를 매일매일 만 원씩 저희가 추첨을 해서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깊카를 드리려고 합니다. 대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넥슨 크리에이터즈 소다 후원하기를 눌러주신 분들 기프트카드 만 원을 보내드릴 건데, 요거는 여러분들 언제 뽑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소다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이 뭐 촬영 날짜 기준 뭐 팔월 칠일이니까 팔월 칠일 날 올라온 영상에 소다님 진짜 화이팅 하세요. 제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소다님 넥슨 크리에이터즈 소다님 후원하기 눌렀어요. 요거를 댓글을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을 쭉 보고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서 매일매일 한 분을 선정을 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걸 뽑히고 싶으시면 어떻게 해야 돼? 매일매일 소다 영상 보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소다 응원과 넥슨 크리에이터즈 등록을 했다고 어, 남겨주시면 저희가 뽑을 거예요. 근데 거짓말로 난 넥슨 크리에이터즈 등록 안 했는데 그냥 일단 그렇게 써봐야지 하잖아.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당첨이 됐어. 그 사람이 당첨이 됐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유저 코드가 나한테 등록이 안 되어 있어. 그러면은 그분은 에, 안 드립니다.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전부 다 기록이 남기 때문에. 넥슨 크리에이터즈 등록을 했어. 넥슨 크리에이터즈 등록을 했다? 근데 당첨이 됐어. 와, 개쩐다. 근데 봤는데 소다 구독이 안 되어 있네? 그러면 여러분 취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같이 눌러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면 또 재미가 없어. 에프엔 세종 있죠. 에프엔 세종. 이게 여러분들 에프엔 세종 옷이에요.
약간 그 저기 뭐야, 유니폼은 아닌데 약간 그 굿즈 옷이야. 여기에 여러분들 흰색 마카로 소다랑 이원상 사인 괜찮지 않냐? 이거 여러분들 이것도 한 분 뽑아서 드릴까봐. 이번에 여러분들 저 이번 창단식 갔다가 받은 건데 해가지고 이것까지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무료예요. 크리에이터즈 후원하기는 여러분들 무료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어, 돈 막 이렇게 돈 쓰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쿠폰은 크리에이터즈 등록만 해도 그냥 다 보내드릴 거고요. 구글 깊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받고 싶으시면은 올라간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기는데 댓글을 이쁘게 남기면 더 좋겠죠? 음, 댓글을 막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쁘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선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좀 예쁘고 성의 있게만 좀 적어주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일 기대하시는 아이콘 매치 박지성 유니폼. 이 액자가 진짜 개 좋거든요. 개 좋은 거거든요. 어, 액자, 액자만 십만 원이야 여러분들. 저런 식으로 해서 모든 유저들이 싹 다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항상, 항상 하여튼 화이팅 하시고, 어, 진짜 넥슨 크리에이터즈 등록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팔월달 끝나고 구월달에는 어떤 이벤트가 올진 모르겠지만 제가 조금 더 크게 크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많이 나눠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크리에이터즈 소다 후원하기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많이 응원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하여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저는 개짜는 어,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한 번씩만 해주세요.